자, 오늘은 치악산 트레일러닝 하러 왔습니다. 지금 금요일날 하루 전에 뭐 미리 도착했고, 뭐냐, 선수 등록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저기 행사장에 보이네요. 체크인하고 오겠습니다. 구경 한번 해야겠다. 자, 오늘은 혼자가 아니고 장수 때 같이 했던 도현이랑 함께 합니다. 선수 등록했고 지금 숙소도 하루 전에 미리 잡아놔서 숙소 도착했습니다. 원주의 브라운도트 호텔. 음흠, 셀프 체크인이네. 이 도현이가 잡은 숙소인데 깔끔하네. 이야, 넓은데. 자, 도현군 오랜만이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장수 멤버, 리멤버.
<laughs> 아, 오늘 오십 킬로미터에서 줄어갖고 좀 아쉽긴 한데 삼십일 점 육육 킬로미터입니다.
몇 킬로죠?
총 누적 고도 천백사십오.
줄었으니 술 마시러 갑니다.
Let's go!
야, 여기 진짜 고기 많은데 이 인분밖에 안 되네. 이백 그램, 이백 그램 고기 오랜만이다.
이 인분이요. 이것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
진짜 많다. 짜잔.
쌈장도 이거 직접 만든 쌈장.
맞아, 그런 땀 나. 야, 여기 식당이 엄청나네. 잘해요? <laughs> 잘 먹네.
짜잔.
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섯 시 정각에 출발 예정되어 있던 제 오십 케이 시간이 삼십 분 delay 되었습니다.
비 오는 날 출발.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이공이오 원주 치악산 트레일러닝 대회 여섯 시 정각에 출발 예정이었던 본 대회가 지금 삼십 분 delay 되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는데 소감 한마디 하시죠.
아, 비가 지금은 그쳤는데 아까처럼 쏟아질까봐 좀 두렵긴 하거든요. 아, 이 상태로만 이어졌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자, 날씨 좋아졌어. 출발. 와,
아, 혹시 거의 로드 마라톤 수준인데?
아직 일 킬로미터도 안 했어. <laughs> 아직 칠백 미터밖에 안 왔다고. 하. 자, 이제 uphill 올라갑니다.
아, 근데 도로가 너무 포장되어 있어서 올라가기 좋네.
오늘 Salomon의 울트라 그레이 글라이드. 힘들어, 힘들어. 자, 이제 산길로 진입. 도영은 잘 오고 있음? 아, 오, 아, 오랜만에 나오니까 너무 힘든데? 오늘 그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코스가 바뀌어가지고 치악산의 T 정도? 그지? 아, 씨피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코스가 많이 간소화됐어.
후. 감사합니다. 화이팅! 후. 자, 씨피 도착. 랄랄.
오 킬로미터.
음.
먹으면서 뛰는 트레이너.
바로 출발. 자, 혼자 화장실을 급해서 화장실 갔다가 도현이 먼저 보내고 지금 비 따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어제, 아, 저번 주에 무릎이 아픈 게 아직도 아픈 것 같아요, 저는. 어, 왜 이렇게 아프지? 지금 성문사라는 절을 지나고 있고, 자, 오늘의 날씨. 후. 자, 산에서 내려와서 이런 무슨 마을로 지나갑니다. 저 멀리 운해가 보입니다. 운해. 저는 꾸준히 uphill을 가고 있어요. 찰칵. 우우! <laughs> 날씨 좋다. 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예, 씨피투.
와, 비가 엄청 오네. 씨피에서 물만 채워서 바로 가겠습니다. 자, 반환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임도 끝나고, 아, 임도로 내려왔습니다. 모든 사람들과 화이팅 하면서 가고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다 좋아. 화이팅! 거의 모든 사람들하고 화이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십사 킬로미터 왔고 거의 다 온 것 같거든요. 반환점? 네, 화장실에 너무 가고 싶습니다. 아, 큰일이네. 이야, 오늘 안개도 많이 끼고 하늘이 이쁩니다. 나이스.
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맞, 네, 맞아요. 이거 물 좀 바꾸고. 사진 줄 서야 돼. 아, 그래요?
여보세요? 화이팅 화이팅! 어, 아, 찍어야 되는구나.
예, 됐습니다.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세요. 화이팅! 아, 비가 오지게 오고 도현이는 한참 갔고, 아, 오늘 화장실을 벌써 두 번이나 왔어요. 이십 킬로미터도 안 나왔는데. 자, 꾸준히 가보겠습니다. 저도. 후, 오늘은 진짜 하나도 덥지 않습니다. 왜냐면 비가 엄청 오거든요. 화장실 갔다 와서 좀 살아났습니다. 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게 렌즈에 물이 껴서 제대로 촬영될까 싶어요. 자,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화장실 두 번 갔다 왔더니 도저히 거리를 따라잡을 수가 없네. salomon 신발 좋은 것 같아요. 비록 안에 물은 다 찼지만 착화감이 진짜 좋습니다.
자, 반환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계단이 씨, 엄청나네. 엄청난 진흙 uphill. 엄청 미끄럽습니다. 하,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씨피였나 저희가? 아니, 두 번째 씨피. 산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와, 얼떨결에 그냥 바로 출발해버렸네. 씨피 지나고 다른 주자들하고 엄청 겹쳐서 부지런히 가야 됩니다. 자, 임도길 도착해서 꾸준히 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 오금이 너무 아파서 쉬엄쉬엄 가겠습니다. 이제부터 아직 회복이 다 안 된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씨피 도착. 자, 바로 출발했습니다. 얼른 가서 쉬는, 얼른 가서 쉬겠습니다. 차라리. 하, 원래 오늘 오십 킬로미터 신청했는데 폭우가 와서 코스가 사십이, 삼십이로 변경됐거든요. 사십이라 개꿀일 줄 알았는데 오금이 너무 아파서 삼십이 킬로미터로 만족할 것 같아요. 저는 도현이는 계속 가고 있는 것 같고 일단 피니시에서 보겠습니다. 자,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 도현이는 지금 도착했답니다. 저도 꾸준히 가볼게요. 제게는 이 비 와서 코스가 단축된 게 운이 좋았습니다. 자, 오늘은 삼십이 킬로미터로 만족하고 도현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겠습니다. 아, 마지막 진짜 삼 킬로미터가 저번에도 그렇고 진짜 요즘에 힘드네요. 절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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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뚝.
와, 날 좋다. 이제. 자, 코린 지점으로 영차, 영차. 아,
네, 멀리서 멀리서 기쁜 마음으로 다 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야, 진짜 힘들다.
메달이 너무 멋있습니다.
짜잔. 어, 완주 완료. 둘 다 무사 완주. 아, 아이씨까지 되네, 여기. 야, 어묵도 줘.
그러니까요.
삼진 어묵.
오.
선배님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밥도 잘 나오네. 응? 아, 청남 사우나.
아, 오늘 세 번째 trail run 대회에 나왔는데 세 번째 또 비가 나, 비가 많이 왔습니다. 그래도 안전하게 완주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사우나도 하고 맛있는 커피까지 마무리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절었네. <laughs>
어.